의뢰인 송모 씨의 이야기입니다. 의뢰인은 이십 대의 나이로 친구들과 여행을 가기 위해 자동차를 렌탈하였습니다. 의뢰인은 초보 운전이었으나 친구들과 함께 출발하였고 결국은 운전 미숙으로 가드레일을 박으면서 사고가 크게 났습니다. 의뢰인은 렌트 차량의 수리비를 감당하게 되었습니다. 소득이 적은 의뢰인은 대출까지 받아가며 해결하려 했지만 결국 변제는 어려웠습니다. 의뢰인은 박경수 변호사에게 상담을 요청했습니다. 직장의 소득으로 법원에 접수를 하였으며 차량 수리비 및 기존 신용대출을 포함하였습니다. 회생법원에서 기간 단축을 이십사 개월로 인정받았습니다. 총채무금 사천삼백만 원 중 팔십일 퍼센트 탕감받았습니다. 빚이나 추심으로 힘드시다면 개인회생이 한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